안녕하세요. 화성 샤론다육농장 티비입니다. 오늘은 샤론다육농장의 두 번째 이벤트. <laughs> 오늘은 음, 이쁜이, 이쁜이 선발대회 <laughs> 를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저희가 총 네 가지 다육이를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, 요 네 가지 다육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, 본인이 선호하시는 뭐 예쁜 다육이, 취향에 맞으신 다육이를 골라서 번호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일 많은, 인기가 많은 번호를 선택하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한 분께 그 다육이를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한 명, 한, 아, 한 명? <laughs> 다육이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. 요거는 어, 간략하게 쇼츠에도 올려드리고 커뮤니티에도 올려드릴 건데, 어, 댓글은 저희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 번. 자, 일 번은 몰게인이고요. 자, 요렇게. 자, 일 번은 몰게인. 큰 사이즈, 좀 큰 사이즈고, 자, 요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목대가 조금 이렇게 조금 얇아졌다가 이렇게 아래고 다시 이제 굵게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얘는 혹시 만약에 얘가 일 등으로 이제 일 등 예쁜이로 선정이 되고 추첨이 돼서 받으시는 분이 계시면 여기까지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. 흙을 여기까지 푹 덮어주셔서 심으시면 네, 아주 예쁜 모습으로 이제 잠 관상, 관, 관상? <laughs> 감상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얘가 일 번 선수. 자, 다음은 이 번 선수. 자, 으짜짜짜. 자, 다음은 이 번 선수. 이 번 선수는 노랑 마리아고요. 자, 노랑 마리아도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. 얼굴 되게 많아요. 얼굴. 자, 노랑 마리아도, 요 노랑 마리아도 뭐 대부분의 분들이 다 좋아하시는 아이죠. 자, 노랑 마리아는 자, 이 번 선수예요. 자, 다음은 삼 번. 삼 번, 삼 번 선수 등장. 삼 번은 캐미솔이고요. 목대 엄청 굵은 거 보이시죠? 목대 주변으로 자구들도 있고요. 자, 위에 얼굴, 큰 얼굴, 아래쪽으로 자구 달린 짱짱한 목대 삼 번. 다음은 사 번 선수 피치스 앤 크림이에요. 자, 피치스 앤 크림 저희 뭐 얼굴 이렇게 여러 개 모여있는 그런 모습 피치스 앤 크림도 많은데, 자, 얘는 자, 목대가 진짜 주인공이에요. 목대가 이렇게 삥 둘러보시면 다 엄지손가락만 하고 뒤에 자구 달려있고 총 오 두예요. 총 오 두. 자, 사 번 선수 피치스 앤 크림이에요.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자, 목대 엄청나게 굵은 짱짱한 피치스 앤 크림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일 번 몰개인, 이 번 노랑마리아, 삼 번 캐미솔, 사 번 피치스 앤 크림. 자, 요렇게 총 사 번 후보까지 있고요. 이 중에서 본인이 좋아하시는, 선호하시는 성향의 예쁜, <laughs> 네, 다육이를 하나 고르셔서 번호를 알려주시면 그 제일 일 등으로 선정된 아이를 고르신 분들 중에서 랜덤으로 추첨해서 그분께 다육이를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 화성 샤론다육 농장의 두 번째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